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산책처럼 사주입니다. 네, 이번 시간은요 기묘월 지금이라는 제목을 붙여봤습니다. 지금이 기묘월이잖아요. 그리고 이제 양력으로 3월 20일 얼마 안 됐죠. 그때 이후로 이제 24절기가 바뀌었습니다. 춘분으로 바뀌었죠. 근데 많은 분들 아시다시피 저는 지장간의 흐름을 대단히 중요하게 보는 사람이고요. 이 묘목 같은 경우에는 묘중의 갑목이 이제 을목으로 바뀌는 중입니다. 근데 3월 20일 양력으로 춘분부터는 이제 을목으로 변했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 을목으로 변한 게 어떤 의미가 있는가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 천간에 기토가 있고요. 또 올해가 을사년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기묘월에 묘중의 갑목이 을목으로 바뀌었다라는 거는 세운 천간의 을목 또 강하게 힘을 발휘하고 있고, 또 월운의 천간에 기토가 있다 보니까 을목하고 기토가 목극토를 하고 있는 이제 그런 시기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은 경진월 초까지도 어느 정도 지속이 될 거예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첫 번째, 결국에는 을목하고 기토가 만난다라는 점에서 조금 주의 집중을 할 필요가 있겠죠. 자, 그러면 그 부분에 좀 작용을 받는 일간들이 몇 가지가 있을 겁니다. 뭐 가장 대표적으로 갑목일간이겠죠. 갑목일간 같은 경우에는 을목과 기토가 만나는 게 겁재, 양인과 그리고 정재가 만나게 되겠죠. 물론 명식에 따라서 다르겠습니다만 그래도 보편적으로는 투자 심리 같은 게 일어날 수 있으니 어떤 투자에 대한 조금 주도 면밀한 그런 신중한 투자 선택이 중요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잠시만요. 갑을, 병정, 무토일간. 무토일간 같은 경우도 작용이 좀 크겠죠. 왜냐면 을목은 정관이 되고요. 그리고 기토는 겁재가 됩니다. 그럼 겁재와 정관이 서로 충돌하는 현상이 생기겠죠. 특히 뭐 기사년생 분들이나 연주에 기토가 있는, 그리고 기미년생 분들, 네, 연주에 또 기토가 있죠. 그래서 연주에 기토가 있는 이분들은 직장에서 갑작스러운 뭐 발령이나 또는 예기치 못한 사건 사고가 생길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 또 주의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기토일간 분들도 이번 달은 지금부터는 이제 좀 힘들어요. 왜냐면은 을목이 편관이고요. 그리고 기토가 비견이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지만 나 자신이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컨디션 관리를 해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너무 과중한 업무 책임감으로 인해서 스트레스 받는 일이 없으시도록 주의 집중을 잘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경금, 신금 지나서 임수일간 같은 경우도 신경을 좀 쓰셔야 되겠죠. 왜냐면 임수일간 같은 경우에 을목은 상관이 되겠고요. 그리고 기토가 정관이 됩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상관경관, 물론 어느 위치에 무엇이 있는가에 따라서 달라지겠지만 기본적으로는 사람들과의 마찰, 구설, 그리고 뭐 애인이나 남자친구분과의 다툼, 이런 것들은 좀 신경을 쓰시는 게 좋겠죠. 자, 그리고 계수일간 같은 경우에는 을목이 식신이 되고요. 기토가 편관이 됩니다. 자, 상관경관처럼 자주 일어나는 일은 아니지만 식신하고 편관이 서로 충돌하면서 발생하는 사건은요, 한번 잘못 발생하기 시작하면 더 크게 사건이 번지게 됩니다. 때문에 계수일간 분들 중에서 지금 사람이 좀 불편하다, 뭔가 싸우려고 드릉드릉 하는 것 같다, 그러면 오히려 조금 신중하게 접근하시는 게 더욱 좋겠습니다. 하지만 임계수일간 모두 상관경관이나 식신제살이나 내가 어떤 변화를 꾀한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절대 불리한 것이 없으니 여러분들 그렇게 또 생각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지금 이제 기묘월에 춘분이 오면서 묘중의 갑목이 을목으로 변하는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집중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그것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사주 원국에 묘유충이 있다라거나 또는 천간에 을신충이 있다라거나 이런 분들도 조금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됩니다. 자, 이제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돼요. 자, 기묘월이고 기묘월에 갑목이 이제 을목으로 변했단 말이에요. 네. 자, 그런데 세운에서도 을사년이니까 이 을목이 진짜 단단해진 거잖아요. 자, 저는 음양의 이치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때문에 만약에 을목의 기운이 이렇게 강해졌다. 그럼 을목과 반대되는 게 뭐죠? 네, 맞습니다. 신금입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신금을 강하게 쓰고 싶을 겁니다. 네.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뭐 지장간 안에서 을신충이 있거나 아니면은 천간에서 을신충이 있으신 분들은 신금을 아주 강렬하게 쓰고 싶으실 거예요. 때문에 뭐 지장간 속에 을신충이 있거나 아니면은 천간에 을신충이 있으신 분들, 이 신금으로 활용하는 게 내가 무엇인지 십성적으로 살펴보셔도 되겠지만 어떤 세밀하고 정교한 작업 또는 예민해지는 것도 있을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어떤 취미활동, 뭔가 정교한 작업을 요하는 그런 취미 활동을 가지시는 것도 대단히 건강하시겠고요. 그리고 건강도 신경 쓰셔야 되겠죠. 신금은 대표적으로 호흡기입니다. 그리고 을목은 대표적으로 뭐 디스크라든가 근육, 신경계예요. 그러니까 이 두 부위 중에 한 군데를 좀 신경 쓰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을신충이 지장간 아니나 천간에 없더라도 사주 원국에 목기운이 원래 강하신 분들, 원국에서 목기운이 원래 강하신 분들은 지금 을목이 더 강하게 치고 들어오고 있으니까 더더군다나 신금을 쓰고 싶으실 겁니다. 자, 그러면은 뭐 예를 들어서 무토일간이 원래 목기운이 좀 강하다. 그런데 을목까지 단단하게 들어오니까 내가 신금을 쓰고 싶겠죠? 그러면 신금이 상관이 됩니다. 또 기토일간 분들 같은 경우에는 신금이 식신이 되겠죠. 네. 그래서 요 무토일간 분들 상관, 신금을 쓰거나, 그리고 신금, 식신을 쓸 때는 뭔가 다툼이나 그런 분쟁보다는 내가 정말 진정으로 좋아하는 것을 찾고 그것을 개발하는 용도로 쓰시면 대단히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경금일간 분들 같은 경우에도 저 신금이 겁재, 양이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목기가 강한, 원국에서 목이 강한 경금일간 분들, 아, 목금이라고 썼네요. 목이 강한, 네, 목이 강한 경금일간 같은 경우도 결국에는 이 을목이라는 목기운이 강하게 치고 들어오니까 내가 신금, 겁재를 쓰고 싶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겁재라는 건 어떤 충동성 또는 분쟁의 우려가 있을 수 있는 그런 기운을 끌어당기기 때문에 목기운이 강한 경금일간 분들도 조금 신중을 기하시는 게 아무래도 좋겠죠. 왜냐면 운은 한순간 지나가고 마는 거니까요. 자, 그리고 을목일간 분들인데 만약에 목기운이 강하다. 그럼 신금이 편관이 되죠. 근데 목기운이 강하면 맷집이 좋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편관이 들어올 때 고통을 느낀다라기보다는 뭔가 임팩트 있는 남자, 빡센 남자, 그런 남자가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이런 부분은 오히려 을목일간 분들한테는 조금 설레이는 그런 부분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정화일간이신데 목기운이 좀 강하다. 그럼 신금이 편재가 되잖아요. 부친 또는 시어머님의 건강을 체크해 보시는 것도 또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임수일간 같은 경우에는 목기운이 만약에 내가 강하다. 그런데 목이 더 강하게 들어오니까 신금이 뭡니까? 정인, 모친이 됩니다. 그래서 모친의 건강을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심리적으로는, 육친적으로는 신금이 문제가 생기겠지만 심리적으로는 신금을 쓰고 싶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신금이 정인이니까 내가 무언가를 공부하고, 네, 자격을 획득할 생각으로 전념한다면은 또 임수일간 분들한테는 대단히 좋은 흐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목기운이 강하지 않더라도요. 뭐 봄에 태어났다는 이유만으로 목기운이 강해질 수 있으니까요. 그런 부분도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자, 그러면 기묘월 지금부터 4월 초까지의 흐름을 이제 일목요연하게 좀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가지 관점으로 보시면 되세요. 실은 뭐 보려면은 그거보다 더 많이 들여다볼 만한 구석들이 있긴 합니다만, 여기는 이제 유튜브 공간이니까요. 제가 웬만하면 오해 안 하시게 쉽게 적용하실 수 있게 설명드리는 게 맞겠죠. 그러면은 그 두 가지 관점이 뭔가 하면요. 첫 번째는 기묘월에 이제 갑목이 을목으로 변했으니까 이제 이 을목과 기토가 목극토하는 현상이 생긴다. 이게 첫 번째고요. 자, 그다음에 두 번째는 기묘월에 이 을목이 너무 강해졌고 지금 마침 또 을사년이라 이 을목의 기운이 너무 단단해졌으니 우리들은 반대급부로 신금을 지향하게 되더라. 네. 그래서 얘를 십성적으로만 보실 게 아니라 예민함, 네, 그리고 건강적으로 호흡기, 소화기관, 그리고 아주 정교한 작업, 이런 것들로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예민해질 수 있으니까 어떤 분들은 지금 불안하고 초조한 감정이 일어날 수도 있어요. 그렇겠죠. 네. 이거는 이제 신금이 강하신 분들도 그런 현상은 일어날 수 있습니다. 목기운이 강하신 분들뿐만 아니라. 그래서 내가 4월 초까지는 조금 예민하고 날카로울 수 있구나, 이걸 염두에 두신다면은 여러분들이 또 운은 금방금방 지나가는 거니까요. 4월 초까지 또 행복하게 보내실 수 있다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봄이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각자만의 계획을 세우셔서 밖에 나가셔서 운동도 좀 하시고 산책도 좀 하시면서 그렇게 하루하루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저도 좀 워라밸을 찾으려고 많이 노력하는 중인데요. <laughs> 하는 중에서 끝나지 않고 그렇게 하도록 많이 애써 보겠습니다. 늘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가보겠습니다.